A씨에게 안녕하세요, A씨. 이렇게 편지로 이야기를 나누게 되어 반갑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얼마 전 당신이 예수는 그리스도임을 믿고 마음속에 받아들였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제 당신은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종교를 갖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당신을 아들처럼 받아들이셨고 당신은 그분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처음이라 낯설고 궁금한 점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무엇이 바뀌는지, 어떤 힘을 얻게 되는지 아직 잘 모르겠죠? 걱정하지 마세요. 누구나 처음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면 좋겠지만 거리가 멀어 쉽지 않으니 이렇게 편지로 하나씩 알려드리려 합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함께 알아갈 내용은 당신이 이제 어떤 사람이 되었는가? 입니다. 단순히 생각이나 감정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당신의 삶이 변화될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주어진 권세, 즉 힘과 능력을 알게 되면 살아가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A씨, 저는 당신이 이 여정을 잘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필요한 것들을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편지를 읽으면서 새로운 길을 배우고 직접 경험하면서 더 확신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당신이 이 여정에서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저는 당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고 언제든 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말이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당신이 앞으로 누릴 수 있는 놀라운 힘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한 사람이 살아가면서 신분이 바뀌는 순간은 몇 번이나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우리 사회에서도 신분이 바뀌는 중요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학교에 입학하는 순간 그는 단순한 유치원생이 아니라 학생이 됩니다. 학생이 된다는 것은 단순히 책가방을 메고 학교에 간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제 정식으로 공부해야 하고 새로운 책임과 권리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아이의 마음속에는 여러 가지 속삭임이 들려옵니다. 나는 잘할 수 있을까? 친구들이 나를 좋아할까? 선생님이 나를 인정해줄까? 처음에는 낯설고 두렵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아이는 점점 학생이라는 신분을 받아들이고 익숙해지며 학생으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또 한 사람이 회사에 입사하면 그는 이제부터 그 회사의 일원이 됩니다. 입사 전까지는 그저 취업준비생이었지만 입사 후에는 직원으로서 회사의 지원과 혜택을 받게 됩니다. 동시에 해야 할 일이 생기고 조직의 일원으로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때도 마음속에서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내가 정말 이 회사에서 버틸 수 있을까? 실수하면 어떻게 하지? 나 같은 사람이 여기서 일해도 되는 걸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점점 직장 생활에 익숙해지고 자신이 속한 조직에서 역할을 감당하며 성장해 갑니다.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사람이 결혼식을 올리는 순간 그들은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부부가 됩니다. 부부가 되면 서로를 향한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고 법적으로도 배우자로 인정받습니다. 하지만 결혼한 날 밤 또는 함께 살아가기 시작하면서 이런 속삭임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랑 평생 함께 할 수 있을까? 내가 좋은 배우자가 될 수 있을까? 결혼한 게 맞는 선택이었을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를 이해하고 맞춰가면서 부부로서의 삶을 배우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에는 신분이 변화하는 순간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신분이 바뀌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의 방식도 변하게 됩니다. 이제 당신도 그런 변화를 경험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왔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당신의 인생을 함께 이끌어 가십니다. 하지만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서도 또 다른 속삭임이 들려올 것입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고? 내가 뭘 그렇게 잘했다고? 나는 아직도 부족한데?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실까? 내가 실수하면 나를 버리시지 않을까? 나는 신앙생활을 잘 몰라. 기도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 교회에서 하는 말도 어렵기만 해. 그냥 원래 살던 대로 사는 게 더 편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학생, 직장인, 부부가 처음에 자신의 새로운 신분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처럼 당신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이 낯설게 느껴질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은 당신을 받아들이셨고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리를 주셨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권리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당신이 누릴 수 있는 권리와 특권을 의미합니다. 일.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무엇인가? A씨, 우리 사회에서는 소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에 따라 삶의 방식이 달라집니다. 어떤 사람이 좋은 대학에 입학하면 그는 단순히 고등학생이 아니라 이제 대학생이 됩니다. 대학생이 되면 새로운 환경에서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해야 하고 다양한 사람들과 어울리며 성장해 가야 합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합니다. 강의실에 들어가도 내가 여기 있어도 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주변의 똑똑한 사람들을 보며 스스로를 부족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나는 아직도 고등학생 같은데 내가 대학생이라고 불릴 자격이 있나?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대학생이라는 정체성을 받아들이고 그에 맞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취업을 해서 정식 직원이 된 사람을 생각해 봅시다. 입사 전까지는 그는 그저 취업을 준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회사에서 정식으로 사원증을 받고 자신의 책상과 자리를 배정받는 순간 그는 더 이상 취업 준비생이 아니라 그 회사의 구성원이 됩니다. 하지만 첫 출근을 하면서도 마음속에서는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다들 나보다 뛰어난 것 같은데 내가 여기 어울리는 사람 맞아? 그런 불안감 속에서도 그는 점점 회사의 문화에 적응하고 동료들과 소통하며 회사의 일원이 되어갑니다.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사랑해서 결혼을 하면 그 순간부터 이들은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부부가 됩니다. 결혼식에서 서약을 하고 나면 법적으로도 가족이 되죠. 하지만 결혼하고 신혼생활을 시작하면서도 이런 속삭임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정말 이 사람과 평생 살아갈 수 있을까? 나는 좋은 남편 아내이 될 수 있을까? 혹시 이 선택이 틀린 건 아닐까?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배우면서 부부로서의 정체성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신분이 바뀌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분이 바뀌는 순간 우리는 그에 맞는 새로운 삶을 배우고 익혀가야 합니다. 이제 당신도 그런 변화를 경험한 것입니다. 당신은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한 순간 단순히 종교를 갖게 된 것이 아니라 신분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 마음속에서는 또 다른 속삭임이 들릴 수도 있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고? 내가 뭘 그렇게 잘했다고? 나는 여전히 부족한데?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실까? 실수하면 나를 버리시지는 않을까? 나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모르는데 이 길을 제대로 걸어갈 수 있을까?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방식이 있는데 이렇게 갑자기 바뀐다고 내가 진짜 달라질 수 있을까? 이런 의심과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학생, 직장인, 신혼부부가 처음에는 새로운 신분이 낯설게 느껴지는 것처럼 당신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실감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당신이 느끼는 감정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당신을 이미 자녀로 받아들이셨다는 사실입니다. 학생이 입학했다고 해서 갑자기 공부를 잘하게 되는 것이 아니고 신입사원이 처음부터 모든 업무를 잘하는 것이 아니듯 당신도 처음에는 어색하고 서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당신이 누구인지 어떤 권리를 가졌는지를 알고 그 삶을 하나씩 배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신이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게 되면 이 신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여정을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신이 가진 권세에 대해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책임지신다. 누가 나를 끝까지 책임져 줄까?
이 질문을 해본 적이 있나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책임을 감당해야 합니다. 학창시절에는 성적과 입시의 부담을 짊어지고 사회에 나와서는 직장에서 인정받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결혼을 하면 가정을 책임져야 하고 나이가 들수록 경제적 문제와 건강까지도 스스로 감당해야 합니다. 하지만 정작 나 자신을 끝까지 책임져 줄 사람은 세상에서 찾기 어렵습니다. 어릴 적에는 부모가 우리를 돌봐줬습니다. 넘어지면 일으켜 세워주고 잘못된 길로 가면 붙잡아주고 배고프면 먹을 것을 주며 우리를 책임져 주었죠. 하지만 부모님도 완벽하지 않고 결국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혼자서 인생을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때 마음속에서 또 다른 속삭임이 들려옵니다. 네가 뭔가를 잘해야만 사람들이 널 인정해줄 거야. 실패하면 끝이야. 다시 일어설 방법이 없어. 네가 이렇게 부족한데 누가 너를 끝까지 책임지겠어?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실패하지 않으려고, 실수하지 않으려고, 누군가에게 버려지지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책임지십니다. 부모가 자녀를 끝까지 책임지듯 하나님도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이 넘어질 때, 실패할 때, 실수할 때조차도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에 있든 하나님은 늘 당신을 지켜보고 계시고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이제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서 자유로워지세요. 당신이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한다는 부담에서 벗어나세요. 당신이 잘하든 못하든 하나님은 이미 당신을 선택하셨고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 당신은 이제 하나님과 가까운 존재다. 우리는 살면서 관계의 중요성을 절실히 느낍니다. 좋은 회사에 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좋은 인맥이 있는 것이죠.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과 친분이 있다면 우리는 더 많은 기회를 얻고 어려운 순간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한 사람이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아무리 이력서를 내도 면접조차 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지인이 자신이 다니는 회사의 인사팀장을 소개해줍니다. 인사팀장은 지원자의 실력을 직접 보고 평가할 기회를 주었고 결국 그 사람은 합격하게 됩니다. 사회에서는 누구를 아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 당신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직접 연결된 사람입니다. 예전에는 하나님이 멀게만 느껴졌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당신은 언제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할 수 있고 하나님은 당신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이쯤에서 또 다른 속삭임이 들려옵니다. 너 같은 사람이 감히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 너는 아직도 실수도 많고 부족한데 하나님이 널 신경이나 쓰실까? 내 기도에 정말 응답이 올까? 그냥 네가 상상하는 것뿐 아니야?
우리는 때때로 이런 의심 속에서 하나님과의 거리를 두고 싶어집니다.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는 생각이 들고 내가 더 잘해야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실 것 같다는 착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 가까이 하고 싶어 하십니다. 부모가 갓 태어난 아이에게 기대하는 것은 완벽한 행동이 아니라 단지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완벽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하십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마세요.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 완벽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분은 이미 당신을 온전히 받아들이셨고 당신이 그분을 찾기만 하면 언제든 응답하십니다. 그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외롭거나 힘들 때가 많습니다. 바쁜 도시에서 사람들 사이에 둘러싸여 있어도 때때로 우리는 진짜 내 편이 있는가? 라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열심히 일했지만 상사는 당신의 노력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친구들과 좋은 시간을 보냈지만 결국 각자 자신의 길을 가게 됩니다. 가족이 있지만 정작 내 고민을 깊이 이해해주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마음속에서는 이런 속삭임이 들려옵니다. 너는 결국 혼자야. 아무도 너를 진짜로 이해하지 못해. 사람들은 다 떠나. 네가 기대하면 결국 실망할 거야. 그러니까 네가 강해져야 해. 약해지면 누구도 너를 도와주지 않아. 그래서 우리는 강한 척하려고 하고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어도 혹시 실망할까 봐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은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은 변하고 상황은 바뀌지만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언제나 당신과 함께 하시며 당신이 혼자라고 느낄 때조차도 당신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러니 외로움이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께 마음을 열어보세요. 그분은 언제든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의. 자녀로서의 권리와 특권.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그 사랑 안에서 자녀에게 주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도 이런 모습을 쉽게 발견할 수 있죠. 예를 들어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배고파요 라고 말하면 부모는 당연히 밥을 차려줍니다. 아이가 무언가를 필요로 하면 부모는 가능한 한 최선을 다해 그것을 채워주려고 합니다. 아이가 넘어져 다치면 부모는 곧바로 달려와 다독이고 힘들어하면 방법을 찾아서라도 도와줍니다. 부모는 자녀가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보호하고 때로는 가르치며 인생을 살아갈 힘을 길러주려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이런 사랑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나요? 아니면 이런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누구에게도 기대면 안 돼. 모든 건 내가 알아서 해야 해. 나는 도움을 받을 자격이 없을지도 몰라. 괜히 부탁했다가 거절당하면 더 상처받을 거야. 부모라도 완벽하지 않잖아? 결국 기대했다가 실망하는 건 나뿐이야. 이런 생각들은 우리가 살아오면서 겪은 경험에서 비롯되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어릴 적 부모에게 충분한 관심과 사랑을 받지 못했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기대했던 도움을 받지 못해 실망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점점 자기 힘으로만 살아가려 하고 누군가에게 기대는 걸 불편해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든 어떤 부족함이 있든 상관없이 그분의 자녀가 된 순간부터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주어지는 특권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부담 없이 말할 수 있다. 우리는 사회에서 권위 있는 사람을 대할 때 조심스러워집니다. 직장에서 상사에게 말을 걸기 전에 한 번 더 고민하고 면접관 앞에서는 긴장해서 말조차 제대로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실수할까봐 혹은 부정적인 평가를 받을까봐 우리는 신중해집니다. 하지만 부모와 자녀 사이는 다릅니다. 어린아이는 부모에게 이거 뭐야? 라고 끊임없이 묻고 엄마 저거 갖고 싶어요? 라고 거침없이 요구합니다. 고민이 있으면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기분이 나쁘면 그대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아이들은 부모 앞에서 조심스러운 태도를 갖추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는 아이가 어떻게 말하든 받아줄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 앞에서 굳이 예의를 갖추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거창한 문장이나 어려운 말이 필요 없습니다. 당신이 힘들다면 하나님 너무 지칩니다. 라고 말하면 됩니다. 기쁜 일이 있다면 하나님 오늘 좋은 일이 있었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됩니다. 하지만 또 다른 속삭임이 들려올 수도 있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했다고 하나님께 말을 하나? 나는 아직 믿음도 부족한데? 기도해도 하나님이 듣고 계시는 건가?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나님이 너무 바쁘신 거 아닐까? 나 같은 사람이 뭘 부탁한다고 들어주실까? 이런 생각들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무슨 말을 하든 듣고 싶어 하십니다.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니까요. 부담 없이 하나님께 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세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때때로 혼자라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살면서 누구나 어려운 순간을 맞이합니다. 일이 잘 안 풀릴 때, 경제적으로 힘들 때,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을 때, 인생의 방향을 잃고 방황할 때가 있죠. 이런 순간이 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도움을 요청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우리의 경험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도움을 요청했다가 거절당한 적이 있었지. 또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누군가에게 부탁하면 나약해 보일 것 같은데 그냥 내가 알아서 해결해야겠다. 어차피 누가 나를 진심으로 도와주겠어? 다들 자기 살기 바쁜 세상인데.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지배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점점 도움을 요청하지 않으려 합니다. 혹은 도움을 받아도 진심으로 의지하지 못하고 경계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릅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면 아이가 무언가 필요할 때 적극적으로 도와주려 하듯이 하나님도 당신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필요를 아시고 당신이 요청하기도 전에 이미 당신을 위해 길을 준비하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 더 이상 혼자 힘으로만 살아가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세요. 하나님, 제게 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 제게 힘을 주세요. 당신이 요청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성장할 기회를 얻는다. 우리는 흔히 성장이라는 말을 씁니다. 아이는 부모의 보호 아래에서 성장하고, 직장인은 일을 배우면서 성장하며, 운동선수는 훈련을 통해 성장합니다. 성장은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때때로 힘들고 도전이 필요한 과정이기도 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면 그저 편하게만 키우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훈육도 하고 때로는 어려운 일도 경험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자녀가 더 강하고 지혜롭게 자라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당신이 더 나은 삶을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속삭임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나는 변하고 싶지 않아? 그냥 지금처럼 살고 싶은데. 하나님의 계획이라는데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르면 어떡하지? 성장하는 과정이 힘들면 어떻게 하지? 차라리 편하게 사는 게 낫지 않을까? 당신의 인생은 이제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분은 당신을 무작정 힘들게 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더 의미 있고 풍성한 삶을 살도록 준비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당신의 삶을 맡기세요. 성장하는 과정에서 때로는 힘들 수도 있지만 결국 하나님은 당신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삼. 이제 당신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A씨, 우리는 어떤 새로운 환경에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그에 맞는 태도를 배우고 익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처음 직장에 들어간 사람을 생각해 봅시다. 이제 그는 더 이상 학생이 아닙니다. 회사의 직원이 되었고 그에 맞는 역할과 책임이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낯설고 자신이 그 자리에 맞는 사람인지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 일을 잘할 수 있을까? 실수하면 어떡하지? 동료들은 나를 어떻게 볼까? 그런 걱정이 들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자신이 회사의 한 구성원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자연스럽게 적응해 가죠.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한 사람이 결혼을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제 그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 배우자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혼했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완벽한 남편이나 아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는 서툴고 자기중심적인 생각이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결혼했어도 그냥 예전처럼 살면 안 되나? 배우자가 나한테 너무 많은 걸 기대하는 건 아닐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상대방을 배려하는 법을 배우고 함께 살아가는 법을 익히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신분이 바뀌면 자연스럽게 그에 맞는 태도와 삶의 방식도 변화해야 합니다. 당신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의 방향을 새롭게 정리해 가야 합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할 수도 있지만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점점 당신에게 자연스러운 삶이 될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세요. 우리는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서로 대화하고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 관계도 그렇습니다.
한때 친했던 친구도 연락을 자주 하지 않으면 점점 멀어지죠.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사랑해서 결혼했어도 대화를 하지 않고 서로 관심을 두지 않으면 마음이 점점 멀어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소통하지 않으면 여전히 이전의 삶과 다를 바 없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말을 걸어야 하지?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아무 말이나 해도 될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과의 대화는 꼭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당신의 일상을 나누는 것입니다. 마음이 답답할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고민이 생길 때 하나님께 이야기해보세요. 마치 부모님께 전화해서 오늘 이런 일이 있었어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도 편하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말을 걸기 시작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점점 더 깊어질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자녀답게 생각하고 행동하세요. 세상에는 각자의 환경에 따라 살아가는 방식이 다릅니다. 좋은 가정에서 자란 사람은 대체로 자신감이 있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법을 자연스럽게 익힙니다. 반면 어려운 환경에서 자란 사람은 의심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갈 때가 많죠. 마찬가지로 당신도 이제 하나님의 가족 안에 들어왔으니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마음속에서는 이런 속삭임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나는 원래부터 부족한 사람이야. 바뀌고 싶지만 잘 안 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산다고? 현실은 그렇게 쉽지 않아. 세상은 냉정한 곳이야. 그냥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은 억지로 무언가를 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당신의 정체성을 바꿔보세요. 더 이상 나는 연약한 사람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며 살아가세요. 불안과 걱정에 눌려 살던 과거의 모습에서 벗어나 확신과 용기로 한 걸음씩 내딛어 보세요. 셋째, 자신이 누구인지 잊지 마세요. 살다 보면 사람들의 말이나 환경이 우리를 흔들 때가 많습니다. 직장에서 상사의 말 한마디에 자신감을 잃을 때도 있고 친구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신경 쓰이기도 합니다. 세상의 기준은 끊임없이 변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늘 불안해합니다. 내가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일까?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사실일까? 하지만 당신이 어떤 상황에 있든 변하지 않는 사실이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다. 이것은 다른 어떤 것으로도 흔들릴 수 없는 진리입니다.
사람들의 평가나 환경이 당신을 정의하는 것이 아닙니다. 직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으면 기분이 좋고 나쁜 평가를 받으면 자신이 무가치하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사실 그것은 당신의 존재 가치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오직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받는 자녀라고 부르십니다. 어떤 순간에도 이 사실을 잊지 마세요. 힘들 때마다 스스로에게 말하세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나는 사랑받는 존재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삶은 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넷째, 하루에 꼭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해보세요. A씨, 사람의 생각은 늘 바뀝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잡념이 떠오르고 때로는 불안과 걱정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믿고 어떤 말을 반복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마음과 삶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꼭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해보세요. 거울을 보면서 해도 좋습니다. 하루에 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특히 부정적인 생각이 들거나 걱정과 두려움이 엄습할 때 더더욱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외쳐보세요. 이것은 단순한 주문이 아닙니다. 당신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지만 하루에 일 분씩 습관을 들이다 보면 당신의 마음이 변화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의 삶을 새롭게 만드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맺은 말. A씨, 당신은 더 이상 이전의 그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에 걸맞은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 수 있습니다. 낯설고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때 시간이 필요하듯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씩 배워가다 보면 어느 순간 당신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다음 편지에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가질 수 있는 힘, 사탄을 이기는 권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때까지 이 내용을 곰곰이 생각해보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저에게 이야기해주세요. 저는 당신이 올바르게 성장하도록 돕고 싶습니다. 항상 응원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곧 다시 이야기 나눌게요. 예수는 그리스도, 당신을 위해 기도하는 비드림.